안녕하세요. 뮤지컬 아이위시에 참여 중인 김초하입니다. 마흔두 살입니다. 였으면 좋겠지만 서른한 살인 김초하이고요. 제가 마흔두 살이라고 이야기한 이유는 제가 지금 굉장히 좀 실수가 많은 스타일인데 마흔두 살쯤 되면 좀 더 노련해지지 않을까 싶어서 마흔두 살에 제가 굉장히 기대되는. 저는 아이엔에프티입니다. 아니 아니 아이엔에프, 아이엔에프피 이고 싶은 아이엔티피입니다. 제가 어, 남들이 모두가 울고 있을 때 함께 울지 못하는 상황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그들과 함께 이제 F의 마음으로 좀 같이 참여하고 싶어서 아이엔에프피였으면 좋겠어요.
네, 추구미는?
저의 추구미는 완벽주의인데요. 그 이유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굉장히 실수, 실수쟁이에요. 실수쟁이. 그래서 좀 더 완벽함을 추구하려고 노력 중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실수를 하고 있네요, 지금도. 어, <laughs> 그래서 저의 추구미는 완벽함입니다. 어, 제가 가장 최근에 참여한 작품은 그 뮤지컬 겨울왕국의 엘사를 했어요. 곧 할 거예요. 네, 그 <laughs> 제가 가장 최근에 참여했던 작품은 어, 뮤지컬 블리피인데요. 블리피는 미국에서 시작해서 영국으로 와서 어, 사우디, 잉글랜드, 아일랜드, 스코틀랜드까지 해서 약 삼 개월간 집 없이 떠돌아다니며 공연을 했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탭댄스를 추고 있어요. 지금 저희 공연에서 제가 굉장히 큰 솔로 탭 넘버를 지금 맡고 있거든요. 가 아니라서 정말 다행이에요. 네, 저는 지금 일단 실수하지 않기 위해 대본 외우는데 굉장히 충실히 열심히 네, 집중하고 있고요. 가사 외우는 거에도 굉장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정말 슬퍼요. 모두 손수건 준비하고 오셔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재밌기 때문에 눈물이 나실 겁니다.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셔야죠. <laughs> 재밌으실 거예요. 놀러 오세요. <laughs>